코헬렛의 말씀입니다. 젊은이야, 네 젊은 시절에 즐기고 젊음의 날에 네 마음이 너를 기쁘게 하도록 하여라. 그리고 네 마음이 원하는 길을 걷고 네 눈이 이끄는 대로 가거라. 다만 이 모든 것에 대하여 하느님께서 너를 심판으로 부르심을 알아라. 네 마음에서 근심을 떨쳐버리고 네 몸에서 고통을 흘려버려라. 젊음도 청춘도 허무일 뿐이다. 젊음의 날에 너희 창조주를 기억하여라. 불행의 날들이 닥치기 전에 이런 시절은 내 마음에 들지 않아 하고 네가 말할 때가 오기 전에 해와 빛, 달과 별들이 어두워지고 비온 뒤 구름이 다시 몰려오기 전에 그분을 기억하여라. 그때 집을 지키는 자들은 흐느적거리고 힘센 사내들은 등이 굽는다. 맷돌 가는 여종들은 수가 줄어 손을 놓고 창문으로 내다보는 여인들은 생기를 잃는다. 길로 난 미닫이 문은 닫히고 맷돌 소리는 줄어든다. 새들이 지저귀는 시간에 일어나지만 노랫소리는 모두 희미해진다. 오르막을 두려워하게 되고 길에서도 무서움이 앞선다. 편도나무는 꽃이 한창이고 메뚜기는 살이 오르며 참양각초는 싹을 터뜨리는데 인간은 자기의 영원한 집으로 가야만 하고 거리에는 조객들이 돌아다닌다. 은사슬이 끊어지고 금그릇이 깨어지며 샘에서 물동이가 부서지고 우물에서 도르래가 깨어지기 전에 너희 창조주를 기억하여라. 먼지는 전에 있던 흙으로 되돌아가고 목숨은 그것을 주신 하느님께로 되돌아간다. 허무로다, 허무. 코헬렛이 말한다. 모든 것이 허무로다.
주님의 말씀입니다.
너희는 이 말을 귀담아 들어라. 사람의 아들은 사람들의 손에 넘겨질 것이다. 그러나 제자들은 그 말씀을 알아듣지 못하였다. 그 뜻이 감추어져 있어서 이해하지 못하였던 것이다. 그들은 그 말씀에 관하여 묻는 것도 두려워하였다. 주님의 말씀입니다. 예, 4박 5일 동안에 피정을 잘 마치고 돌아왔습니다. 얼굴이 좀 맑아진 것 같아요. 굴 청소를 잘했더니 얼이 들어있는 굴, 그래서 얼굴이에요. 얼굴. 얼굴이 왜 얼굴이냐면 사람의 얼이 들어있는 굴, 굴을 다 이곳저곳 청소를 잘 했더니 좀 얼굴 낯빛이 좀 밝아진 것 같습니다. 오늘 첫 번째로 읽은 그 코헬렛, 옛날에는 전도서라고 이야기를 했는데 자칫 잘못 우리가 이해하면 이 사람 무슨 허무주의가 아닌가 그런 생각이 들기도 하고, 이 사람 그냥 노세 노세 젊어서 노세 그런 게 아닐까 그런 생각이 듭니다. 방금 전에도 읽었지만 젊은이여, 네 젊은 시절에 즐기고 젊음의 날에 네 마음이 너를 기쁘게 하도록 하여라. 그리고 네 마음이 원하는 길을 걷고 네 눈이 이끄는 대로 가거라. 한마디로 말하면 네가 하고 싶은 대로 다 해라. 그런 이야기 같이 들립니다. 그런데 그 다음 이야기가 참으로 중요합니다. 다만 이 모든 것에 대하여 하느님께서 너를 심판으로 부르심을 알아라. 이 말이 이게 무서운 겁니다. 이 한국말을 끝까지 들어봐야 된다고 앞에서는 마치 그래 네 멋대로 하고 네 살고 싶은 대로 살고 네 마음대로 해라, 그렇게 아주 흥청망청 살라고 이야기하는 것 같지만 거기에 한마디가 숨어 있습니다. 다만 하느님께서 심판하신다는 것을 그걸 기억해라 이겁니다. 어쩌면 많은 사람들이 굳이 신앙생활해서 뭐 하냐, 그거 뭐 주일날 되면 또 성당 가야지, 교회 가야지, 뭐 다 그런데 그냥 편하게 잘 먹고 잘 살다가 그냥 세상 떠나면 되지, 그렇게 생각할지 모르겠어요. 그리고 아마 그게 보편적인 사람들의 생각일 겁니다. 왜 이렇게 궁상을 떨면서 사냐, 이 세상 뭐 두 번 오는 것도 아니고 한 번 왔다 가는 거고, 또 인생이 뭐 천년만년 사는 것도 아니고 짧은 인생인데 좀 재미있게 즐기다가 가자. 아마 보통 신앙이 없는 사람들 다 그렇게 생각할지 모르겠어요. 그런데 다만 주님께서 심판하신다는 것, 심판으로 부르신다는 것을 기억하라는 이 말은 참으로 무섭기도 하고 또 한편으로 우리가 명심해야 될 말이 아닌가 생각을 합니다. 한편 복음에서는 예수님께서 사람의 아들은 사람들의 손에 넘겨질 것이다 그런 말씀을 들려주시는데 제자들이 그 말씀을 알아듣지 못했다 그렇게 되어 있어요. 참 이상하게도 사람들은 자기가 알아들을 말만 알아듣고 자기에게 편리한 말만 자기 편리한 대로 알아듣고 나머지는 귀담아 들으려고 하지 않는 그런 성향이 있는 것 같습니다. 제자들도 한창 예수님을 따르면서 아, 이분이 참 능력도 많고 기적도 행하시고 병자들도 고쳐주시고 사람들한테 인기도 좋고, 야, 여기 뒤에 따라다니면 <clears throat> 나중에 뭔가 한 몫을 단단히 챙길 수 있겠구나. 또 이분이 왕이 되시면 한 자리를 차지할 수 있겠구나. 그런 허황된 마음을 갖고 사는데 갑자기 예수님이 사람의 아들은 사람들의 손에 넘겨질 것이다. 그런 이야기를 하니까 도무지 그게 귀로 들리지 않는 거예요. 왜? 자신은 지금 부귀영화를 생각하고 있는데 예수님은 수난을 얘기하시니까 그게 서로 핀트가 안 맞는 거죠. 우리 신앙인들도 마찬가지인 것 같습니다. 사실 신앙이라는 것은 내 마음대로, 내 뜻대로, 내가 하고 싶은 대로 따르면서 사는 것이 아니고 주님께서 나를 통해서 원하시는 것이 무엇인지를 알아채고 그 알아챈 것을 가능하면 따라가려고 애쓰고 노력하는 것이 신앙생활이라고 볼 수 있는데, 사람들은 가끔씩 보면 자기가 원하는 것을 하느님께 요구하는 것 같은 그런 신앙생활을 하는 경우도 있는 것 같습니다. 물론 때로 하느님께서는 우리의 요구를 들어주시기도 하고 또 우리의 필요를 채워주시기도 합니다. 하지만 근본적으로 우리가 가져야 될 마음은 내가 내 안에서 내 삶을 통해서 하느님의 뜻이 이루어지길 바라야지 하느님께 내가 원하는 방법대로 해달라고 요구하는 그런 삶은 아니라는 것을 우리가 명심해야 할 것입니다. 그리고 제자들이 주님의 수난의 그 말씀을 못 알아들었듯이 혹시 우리도 너무 단 것만 하느님에게서 원하는 것이 아닐까 그런 생각을 하면서 때로 살다 보면 단 것을 먹을 때도 있지만 쓴 것을 먹을 때도 있고 또 올라갈 때가 있으면 내려갈 때도 있는 법이니까 그 모든 것을 주님 안에서 주님의 뜻대로 행할 수 있는 지혜와 용기를 청하는 그런 우리 자신들이 되었으면 합니다.